친구들 안녕! 그려서 책 읽어주는 엄마예요. 오늘의 이야기는
양의 시간이야.
It's time to wake up. 그럼 이야기 속으로 go go go! Good morning. 햇님이 안녕. 아침이에요. 일어날 시간이에요.
까꿍.
뚜빈이는 유치원에 가야 해요. 그런데 뚜빈이는 일어나지 않고 계속 잠만 쿨쿨 자네요. 뚜빈이는 졸린 눈을 비비며 말해요. 엄마, 더 자고 싶어요. 어, 더 자도 돼요? 엄마가 말합니다. 뚜빈아, 지금은 일어날 시간이야. 지금 일어나야 세수도 하고 맛있는 밥도 먹고 시간에 맞춰 유치원에 갈 수 있단다. 엄마의 말에 뚜빈이는 겨우 일어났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졸려! 뚜빈이는 어푸 어푸 세수를 하고 냠냠냠 맛있는 아침을 먹기 위해 식탁에 앉습니다. 어? 그런데 식탁 맞은편 책장에 어제 읽다 말았던 동화책이 보여요. 엄마, 엄마! 밥 먹으면서 책 읽어도 돼요? 뚜빈아, 지금은 밥 먹을 시간이야. 자, 맛있게 냠냠 먹자.
네, 엄마.
뚜빈이는 아침밥을 다 먹고 옷을 예쁘게 입었어요. 이제 유치원에 가야 되는데 뚜빈이는 갑자기 티비가 보고 싶었어요. 엄마, 엄마! 저 띵또로똥똥 똥똥 유치원 조금 더 보고 가도 돼요? 뚜빈아, 지금은 유치원 가야 할 시간이야. 티비는 유치원 다녀와서 보자.
네, 엄마. 나나나나나.
뚜빈이가 드디어 유치원에서 돌아왔어요.
나나나나나.
맛있게 저녁도 먹고 동생과 재미있게 놉니다. 빵야 빵야! 우후후!
와, 신난다.
밖이 깜깜해지고 밤이 되었어요. 달림, 별님이 안녕 하고 인사해요. 이제 자야 할 시간이에요. 아하하! 재밌다! 어? 그런데 뚜빈이가 아직도 침대에서 팡팡 뛰고 있네요. 뚜빈아, 이제는 자야 할 시간이야. 코 자야 키가 쑥쑥 큰단다. 엄마의 말에 뚜빈이는 침대에 누웠어요. 자, 눈을 감고 꿈나라로 떠나볼까? 눈을 꼭 감고 스르르 잠이 들며 꿈나라로 여행을 떠났어요. Good night, sweet dreams. 친구들, 이야기 재미있게 잘 들으셨나요? 그리고 모두들 오늘 일찍 잘 일어났나요? 모든 일에는 그것을 해야 할 시간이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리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It's time to wake up. 얘들아, 일어날 시간이야. 일어나자. 일어나야 돼. Get up. 얼른 일어나야지.
엄마 싫은데.
응, 쉬할래요?
응. 싫은데.
알았어요. Good morning.